미얀마 기행 또 한 페이지의 역사를 기록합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십일일 이른 아침에 짐을 싸서 서울의 집을 나선 지 꼭 예순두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금이 미얀마 시간으로는 밤 열한 시를 지나고 있으니 한국은 칠월 십사일 자정을 넘어 새벽 한 시 반이 되었겠습니다. 꼬박 사흘입니다. 황금손이 출발하던 날은 토요일이었습니다. 사무실에 나와서 도시락과 컵라면 국물로 요기를 하고 미얀마 현지에서 사용할 도구들이며 된장, 고추장 등 몇 가지 양념들을 스티로폼 박스에 챙겨 넣은 후 오후 두 시 이십팔 분에 서울 올림픽공원역에서 출발하는 인천공항행 리무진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공항은 아직 메르스 후유증이 완전히 가시지 않은 탓에 평소 같았으면 붐볐을 텐데 주말임에도 한산했습니다. 탑승과 출국 수속을 마치고 오후 다섯 시경 라운지에서 점심을 겸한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것도 권력이라고 항공사에서는 비행기를 많이 탄 브이아이피 고객에겐 상당한 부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예컨대 라운지를 무상, 동행하는 한 사람을 포함하여 무상으로 사용케 해준다든지, 특히 좌석이 조금 여유가 있을 경우에는 옆좌석 두 개 내지 세 개를 비워줌으로써 대여섯 시간의 비행 중에 누워서 갈 수 있는 호사까지 누릴 수 있게 해주는 등의 서비스가 그것이지요. 칠월 십일일의 경우에도 그런 특혜를 누렸습니다. 황금손은 항공기 탑승 후 안전벨트 사인이 꺼지자마자 잠에 골아 떨어졌습니다. 승무원이 기내식을 나눠주는 낌새를 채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피곤에 절어서 착륙을 알리는 방송이 나오고 승무원이 와서 깨울 때에야 눈을 떴던 것이었으니 얼마나 잠에 취했으면 그랬을까요? 더군다나 그날은 태풍 등의 영향으로 비행하는 여섯 시간 내내 기체가 심하게 흔들렸었다고 하더군요. 양곤에 도착하여 공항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 루비 호텔에 여장을 푸니 벌써 자정이 넘었고 다시 눈을 붙이는 둥 마는 둥 새벽을 맞이합니다. 삼류 호텔의 아침 식사는 딱딱한 식빵과 계란 프라이 한 개, 아이들의 주먹만한 사과를 깎은 것 몇 조각이 전부였지만 배가 고픈 황금손은 그 음식 접시를 허겁지겁 비웠습니다.
계란 프라이를 식빵 두 쪽 속에 포개 넣고 조심성 없이 먹다가 노른자가 흘러내리는 바람에 상의 한 부분이 누렇게 물들어 걱정도 했지만 그것도 패션이라 생각하고 무시해 버렸습니다. 황금손의 배가 불룩하게 나오지 않았다면 노른자가 바닥으로 바로 떨어졌을 터였는데 이미 만삭이 된 탓에 노른자위가 셔츠의 네 번째 단추 부근에 떨어짐으로써 생긴 해프닝이었지만 그 옷을 그대로 입고 이틀이 넘도록 이국 땅을 휘젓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렇지만 누구 한 사람 황금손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조차 없어서 조금은 서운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버스 터미널로 갔습니다. 유감스럽게도 황금손은 미얀마어를 전혀 구사하지 못합니다. 아랍어 비슷하게 생긴 미얀마 글자를 보면 그 순간부터 머리가 아파오기에 아예 배울 생각을 하지 않았었고 그 때문에 당한 불이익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미얀마어를 배울 생각이 없습니다. 아니, 용기가 없고 게으르다는 것을 이렇게 둘러댑니다. 인도계의 피가 살짝 흐르는 잘생긴 젊은 택시기사는 영어를 제법 잘했습니다. 황금손 일행을 태워가서는 그 복잡한 터미널에서 우리가 가려는 목적지행 버스를 찾아내어 짐을 실어주고 여권을 가지고 한참이나 떨어진 곳까지 가서 복사를 해와서는 티켓을 사주는 등의 친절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요금을 물었더니 오천 짯, 우리 돈이 미얀마 짯보다 두 배 정도 가치가 높음 이랍니다. 가끔씩 바가지를 씌워 말썽을 빚는 우리나라 택시기사들이 생각났습니다. 거금 이천 짯을 팁으로 얹어서 주었더니 정중하게 절을 합니다. 황금손의 기분은 이십만 짯 어치도 넘게 좋아졌습니다. 미얀마에서는 내 외국인 모두 시외버스나 기차, 선박 등의 탑승 시 신분증이 반드시 필요하고 특히 외국인은 검문소를 지날 때마다 여권 복사본을 제출해야 통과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황금손은 국경지역을 여행하기 때문에 더 엄격한 심사를 받았습니다. 황금손이 탄 버스는 이십여 시간을 달려 새벽 세 시쯤에 중간 기착지에 도착했습니다. 기다리기로 약속했던 미얀마 청년 동지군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걸었습니다. 서비스 구역 밖이라는 멘트만 이어집니다. 답답합니다.
오토바이를 세내어 그 오밤중에 십 킬로미터도 넘는 험한 산길을 동지군을 찾아 헤맵니다. 끝내 동지군을 찾아내는 데 실패했습니다. 동지군 찾는 것을 포기하고 처음 버스에서 내렸던 가게 앞 길바닥에 놓여있는 대나무 소파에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늘에는 북두칠성이며 북극성까지 낯익은 별자리들이 한껏 자신들의 존재를 부각시키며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은하수까지 더해 장대한 우주쇼를 펼칩니다. 오염되지 않은 미얀마가 아니라면 쉬 보기 힘든 장관입니다. 땅에 불빛이 없으니 별은 더 빛납니다. 황금손이 걱정했던 것은 우기철이어서 비가 계속해서 내리면 일을 제대로 볼 수가 없을 것인데 어떡하나 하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나 비는 아예 내릴 생각도 없는 듯 했습니다. 오히려 하늘에서 유성우, 유성우는 운석인데 별똥별이라고도 부릅니다. 유성우가 떨어지지나 않을까 더 염려가 되었으니까요. 바로 하루 전까지만 해도 비가 계속 이어지는 바람에 애를 태웠다는데 이국 땅을 찾아온 황금손을 환영하느라 비가 그쳐준 것으로 알고 혼자 웃었습니다. 봉고차를 대절해서 타고 또 다른 중간 기착지까지 갔습니다. 새벽 네 시가 넘었습니다. 가로 세로가 정확히 백십 센티미터, 이백 센티미터인 방을 얻어 합판으로 만든 침대에서 날 받기를 기다렸습니다. 방값은 이천 짜시였습니다. 날이 희끄무레하게 밝자마자 새벽 시장으로 나가서 산물을 살핍니다. 좋기 천여 명은 되어 보이는 인파가 몰려 나와서 장을 보고 있습니다. 큰 농어 한 마리와 아침 식사를 해결하기 위해 만두, 찰밥 등을 샀습니다. 그걸 가져다가 요리를 했습니다. 음식이 입에 맞아 거의 과식을 하다시피 했습니다. 그 시간쯤에 동지군이 숨을 헐떡이며 달려왔습니다. 아홉 시 반쯤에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갔습니다. 해죽순 꽃대를 찾으러 간 것입니다. 해죽순 숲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린 수는 눈을 닦고 다시 살펴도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벚꽃은 삼월 하순부터 사월 중순까지 흔히 볼 수 있지만 그 시기가 아니라면 어디를 가더라도 찾을 수 없는 꽃이지요. 해죽순이 그랬습니다. 세상 만사는 시기가 있습니다. 해죽순은 주로 동절기에 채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칠월과 팔월에는 채취 불가랍니다.
칠, 팔월에 벚꽃을 찾는 것처럼 해죽순도 이 시기에는 아예 없으니 채취 불가는 당연한 것입니다. 십일월부터는 새로 솟아나는 해죽순을 맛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해죽순 산지에 갔다가 해죽순은 찾지 못하고 섬들의 야산에서 나는 죽순만 한 자루를 캐어 주막에 들고 가서 죽순 요리를 만들어 점심을 때우고 오후 늦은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조금 전에는 한국식도 아닌, 그렇다고 미얀마식은 더더욱 아닌 벨람 방식의 요리로 저녁을 해결했습니다. 죽순을 잔뜩 썰어 넣고 된장을 푼 후 고추와 양파, 마늘을 추가했습니다. 거기다 커다란 검은색 게, 머드크랩입니다. 살아서 덤비는 녀석 두 마리의 다리를 포박한 채 아이에스 대원들이 요르단 공군 조종사를 처형하듯 끓는 된장국에 사정없이 쑤셔 박았습니다. 순식간에 그들의 몸 색깔은 검은색에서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이방인 황금손의 허기를 달래기 위해 아무 죄도 없는 개 두 마리는 밤이 늦은 시간에 그렇게 희생되었습니다. 전기가 없는 섬마을 주민들이 이국인인 황금손을 위해 특별히 밝힌 촛불이 흔들림조차 없는 것으로 보아 바람이 숨을 죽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땀은 연신 등을 타고 내립니다. 런닝도 팬티도 젖었습니다. 황금손의 배는 개 두 마리의 희생을 딛고 더 부풀었습니다. 이틀 동안 비행기에서, 배에서, 버스에서, 봉고차 속에서, 반평짜리 호텔 등에서 잠을 자기는 했어도 그게 숙면을 취하지는 못했는지 밤이 깊어가면서 졸음이 막 쏟아집니다. 주인에게 부탁해서 플라스틱으로 만든 대형 아이스박스 네 개를 뒤집어서 겹치게 놓고는 그 위에 한국에서 가져온 모기장을 쳤습니다. 호텔보다 더 편했습니다. 호텔보다 더 넓었습니다. 바람은 없었어도 바다의 작은 출렁임 소리를 들으며 자는 잠은 꿀잠입니다. 이렇게나마 일을 마무리하고 모기장 속에서 또 한 페이지의 역사를 기록합니다. 해죽순은 우리 배달민족의 식탁에 혁명을 가져올 식품이고 그 해죽순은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개발되었노라고 말입니다.
해죽순은 항산화 성분의 대명사인 폴리페놀이 지구상의 식물 중에서는 최고로 들어있고 미네랄 성분과 비타민도 골고루 넉넉히 들어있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매우 우수한 천연식품인 것입니다. 해죽순은 음식점을 운영하는 분들께는 원가 절감과 함께 고객들이 좋아하는 창거리들을 해결해 줌으로써 큰 짐을 덜어드리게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맛있는 해죽순 요리를 섭취하면서 건강도 동시에 챙기는 덤을 얻게 됩니다. 우리 이웃에는 남의 나라 영토를 자기네 땅이라고 박박 우기고 모래탑 위의 바다에 군사기지를 건설해 놓고는 이웃의 약소국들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대국도 있습니다. 그런 행동들이 과연 대국의 풍모를 과시하는 짓이 될지는 모르지만 그건 애국도 애민도 아닌 국제사회에서 비난과 고립을 자초하는 저급한 짓입니다. 해죽순은 갯벌에서 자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해죽순은 씨앗을 뿌리거나 비료를 주지 않아도 잘 자랍니다. 그들은 농약이 없어도 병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그 해죽순은 오로지 배달민족을 위해 하늘이 내려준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그 해죽순이 자라는 해역의 넓이는 무려 구억여 평, 여의도 면적이 약 팔십팔만 평입니다. 여의도 면적의 천 배쯤 되는 갯벌이 온전한 우리 국민들의 먹거리를 생산하는 기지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만리도 넘게 떨어진 곳에 방대한 면적의 우리 영토를 확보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애국하는 것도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황금손처럼 이국 땅에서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내어 사랑하는 국민들에게 저렴하게 제공하는 일 또한 애국의 한 방법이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에 땀에 젖은 채 노숙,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잠을 자는 것을 노숙이라고 합니다. 노숙을 하면서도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토록 멋진 해죽순을 황금손이 개발해내었습니다. 작은 자부심을 가집니다. 비록 고급 승용차를 타지 못하고 좋은 집에 살면서 호강은 누려보지 못했을지언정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애국과 애민의 열정만큼은 뜨거움을 넘어 타오르는 들불 같습니다. 그럴만하지 않습니까? 가을이 기대되는 이유는 참 많습니다. 이제 황금손은 급조한 하지만 인공을 가미하지 않은 호텔에서 하룻밤을 묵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편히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